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물리학과 수리논술로 합격한 박성하입니다. 저는 시립대를 목표로 하고 있었고 연세대를 상향으로 넣었습니다. 시립대를 예비 9번을 받고 연세대를 붙어서 연세대학교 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SM논술학원 시스템은 다른 여타 대형 학원들과는 다르게 한 반에 5에서 6명 정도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들으면서 선생님과의 1대1 첨삭이 주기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일단 에서는 대부분 비대면 첨삭을 하다 보니까 질문, 의문점 등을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볼 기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SM논술에서는 궁금점들을 제가 따로 가져와서 추가로 물어볼 수 있었고, 평가 특강을 통해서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가 수학에 정말 자신이 있다 하는 사람들만 저처럼 긴 시간 동안 논술에 투자를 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같이 연세대학교를 지망하시는 후배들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SM논술에서도 많은 문제들이 주어지지만 여타 인강 사이트, 메가스터디와 같은 사이트에서도 많은 논술 문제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논술 문제들을 집에서 각자 풀어보고 학원으로 가져와 1대1 첨삭을 통하여 부족하다고 느끼는 점을 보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